대구 백팔 문화원 삼사 순례단은 경남 고성 옥천사를 순례하였습니다. 대웅전 참배를 마치고 마가주지스님은 자방루에서 법문을 설하셨습니다.
에이씨, 재수없어. 나 차에 가실 거야. 라고 차로 가는 분이 두 분 계셨어요. 진짜예요. 이따 차에 가 물어보세요. 그분 두 분 계셔. 그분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못하잖아요. 저와 함께 할 수 없잖아. 여러분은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그래. 따라합니다. 그래. 영하 이십 도가 아니고 영하 팔 도여서 그나마 감사해. 지붕이라도 덮여 있는 곳에 앉아서 그래도 감사해. 방석이라도 있어서 이만해서 다행이야. 예. 똑같은 상황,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두 마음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누가 어, 쌍화탕, 쌍화탕이, 쌍화탕이라고 갖다 줬네요. 어, 제가 오늘 아무 생각도 없이 여러분에게 여기서 또 이박 삼 일 템플스테이 진행하다 보니까 아침에 여섯 시에 자방루에다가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좀 준비해 주세요. 이분들 밥도 안 먹고 간다니 뜨거운 물 좀 준비하세요. 그랬는데 뜨거운 물이 준비가 안 됐네요. 미안해요. 미안하고 제가 이전에 온 지 이제 세 달밖에 안 돼가지고 이 절을 장악을 못했어. <laughs> 제가 객 같아. 어? 아, 종무사님 준비됐어요? 어, 그 저거라도 준비돼 다행이네. 저는 큰, 큰 통을 갖다 놓으라 그래서 <laughs> 어, 다행이네. 저거는 다행이네요. 어, 그래요. 우리, 자, 그래도 작은 물통이라도 준비돼서 감사합니다.
작은 물통이라도 준비돼서 감사합니다.
반잔의 물이 있습니다. 반잔의 물. 여러분이 어디서 오셨죠? 대구 아닌 분도 계시죠? 다, 대, 다 대구예요? 어. 자, 대구에서 오셨으면 대구 경상도 말로 한번 따라하세요. 뭐라고 하나? 대구 경상도 말로.
뭐라카노? 에이씨, 보리문둥이, 재수없다 카이. 또, 또, 이제 서울, 서울맛 해봐, 서울맛. 와, 그래도 감사합니다. 반이나 남아서 다행입니다. 똑같은 물 반잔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냥 반잔의 물일 뿐입니다. 이걸 바라보고 있는 내 마음에 따라서 감사하다 하기도 하고 재수없다 하기도 하고. 누가 했어요? 누가? 여러분 스스로 하셨죠? 네. 반잔의 물은 많이 없었지만 여러분이 보는 마음, 각도에 따라서 감사하다 하기도 하고 재수없다 라고 하기도 하고 내가 만들어냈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땠어요? 자기를 보지 못했죠? 뭘 봤죠? 상대를 본 거죠. 상대를 보면서 이렇다 저렇다 어쩌다 어쩌다 그렇게 얘기했죠. 신랑을 바라보고 있죠? 뭐가 보여요? 뭐가 보여? 재수 없는 게 보이기 시작하죠. <laughs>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이고 내가 무슨 복이야 이게. 무슨 복이 많아서 저렇게 멋있는 사람을 만났을까? 어우, 저 사람이 내 손에 물도 안 묻히고 이렇게 잘해준다고 하니 홀딱 속아가지고 넘어가가지고 어이구 이게 무슨 복이야 라고 했는데 결혼하고 십 년, 이십 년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그 고마웠던 사람이 어떻게 돼 있죠? 왼수가 돼 있잖아. 자, 내 마음에 따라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내 마음. 마음이 넓을 때는 우주를 다, 우주를 다 안아도 넉넉한 마음이 되고, 마음이 좁을 때는 바늘구멍 하나도 들어가지 못하는 그 마음. 도대체 이 마음이 무엇인가? 음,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참 오셨는데 잘하신 것 같아요. 다른 성지 순례팀들은 여기 와서 밥만 먹고 간대. 밥 해주세요 하고 밥 먹고 간다네. 근데 여러분들은 밥은 안 먹고 법을 먹고 간다고 이 자리에 지금 앉아있는 거야. 어마어마한 게 보기 드문 현상이에요. 밥때가 다 됐는데 밥은 안 먹고 우리 법만 먹고 가겠습니다. 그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신행단체 같아요.
그렇습니다. 밥은 어디 가서 먹어요? 식당에 가서 먹어야 돼요. <laughs> 법당에 오면 뭘 먹어야 돼? 법을 먹어야 돼. 법. 그래 법당이야. 그래서 절에 올 때는 꼭 법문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밥 잘 먹고 나면은 식사, 좋은 식사, 정말 정성스레 만든 밥을 먹고 나면은 어때요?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방구 냄새도 안 나죠? 그런데 상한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 배탈 나고 기분 나쁘고 방구 끼면 냄새도 지독하고. 자, 음식만 먹는 게 아니고 마음도 먹는다는 거예요. 마음을 먹는다는 거죠. 좋은 마음 먹으면 내 삶이 풍요로워지고 나쁜 마음으로 먹으면 불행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절에는 좋은 마음을 먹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나쁜 마음을 먹고 살 수밖에 없어. 세상살이가 험악해. 힘들어. 진흙벌 같고 구정물 같은 세상 살아남기 위해서는 참 선량해서 못 살아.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때때로 욕도 해야 되고 또 때로 욕심도 내야 되고 너무 지친 거야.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시간 내서 절에 와서 부처님 앞에 앉아서 절도 하고 명상도 하고 법문도 듣고 새로운 힐링의 장소 충전을 해서 또 가, 가게 되죠. 그죠? 어, 잘하셨어요. 애 많이 쓰셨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말도 못한 일들이 일어났을 겁니다. 미운 사람 밤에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돈이 욕심나서 물에 데려가가지고 물속에 빠뜨려가지고 죽여버리고 보험금 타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마음에, 마음이 시킨 대로 다 하지 않고 아이고 내 팔자가 뭘 하면서 누르고 견뎌내서 이 자리까지 있습니다. 맞죠? 네. 여러분 자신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애쓰셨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놈의 인간 만나가지고 얼마나 고생하고 태어난 아기 위해서 얼마나 참아가면서 인내해가면서 기도해가면서 살아왔습니까? 시댁에 와서 또 시댁 식구들과 만나서 행복하게 살 줄 알았더니 그 사람들이 여러분을 더 힘들게 했을 거고 그 모진 세월 잘 견뎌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은 이런 자리가 마련되는 거죠. 중간에 여러분 어떻게 돼버렸다면 아마 이 자리 못 올 거예요. 그러니 이깟, 이깟 추위 뭐가 문제야? 이건 문제 되지 않아. 마음의 추위가 문제야. 이까지 몸의 추위 아무것도 아니야. 마음이 아프고 힘들 때 얼마나 괴로웠어요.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숨도 못 쉴 정도로 힘든 과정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은 다행히 견뎌냈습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장하다. 잘했어. 멋져보러. 자, 따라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신랑으로부터 사랑받습니다. 우리 집, 우리 절에 강아지가 있어요. 강아지가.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는 삐질삐질 도망다니고 한 마리는 막 사람을 향해서 막 뛰어들어요. 그냥. 사랑받으려고, 사랑받으려고 막 뛰어들어. 너무 크니까 또 막 사람들이 도망가고. 저는 그 강아지를 이뻐해요. 이뻐하니까 절에 오는 사람들이 주지 스님이 강아지를 이뻐한다 그러니까 속으로 속으로 강아지가 밉더라도 발로 안 차고 저리 가 저리 가. 그리고 과자도 갖다 주고 막 그래. 근데 아마 주지가 강아지를 발로 차고 막 몽둥이로 때리고 그러면은 우리 절에 오는 사람들도 똑같이 강아지에게 소리 지르고 막 돌로 던지고 막 그럴 것 같아요. 맞죠? 네. 주인이 사랑하지 않는 강아지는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사랑받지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잘 보세요. 아이고 이놈의 팔자. 아이고 나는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못해. 자꾸 상대와 비교해가지고 자기의 단점들, 자기의 열약한 부분들을 자꾸 들추기 좋아한대요. 이런 사람은 사랑받지 못합니다. 정말 사랑받고 싶다면 자, 따라하세요. 눈 만지면서 노나 고마워. 보여서 너무 고마워. 입, 입아 고마워. 말할 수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어 고마워. 귀도 만지면서 귀야 고마워. 새소리 물소리 다 들을 수 있어 고마워.
무릎 한번 만지세요. 무릎아 고마워. 비록 무다리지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 관절 아프신 분들 많죠? 만져주세요. 이만해서 다행이야. 미안해. 고마워. 라고 만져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픈 부위가 있으면 그와 같이 만져주는 거예요. 심장이 아픈 사람은 심장아 미안해. 그래도 뛰어줘서 고마워. 라고 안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치유의 효과가 있어요. 엄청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식이 삼십 점 맞아오면은 어떻게 하죠? 아이고 저 왼수. 내가 어떻게 니를 가르쳤는데. 내가 대구 서문시장에 가가지고 순대 안 먹고 아껴가지고 니 갖다 줬는데 니 삼십 점이 뭔 소리야? 막 하면서 화내고 막 나가 죽어버려라 그러고 그러죠? 안 그래요? 네. 서울 분들은 그렇대. 그리고 진짜 죽어버린대. 가가지고 한강에 가 죽어버린대. 자, 따라합니다. 빵점 맞지 않고 삼십 점 맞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삼십 점 맞았다고 죽어버리지 않고 집에 와서 감사합니다. 지금 삼십 점 맞았니 오십 점 맞았니 이게 중요해 안 중요해? 그놈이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고마운 거야. 여러분 자식들이 세월호 타고 가다가 죽었다면 어떡할 거야? 이태원에 가가지고 죽어버리면 어떡할까요? 미쳐 미쳐. 자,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하게. 엉성으로 기도해가지고 안 돼. 건성으로 이저로 왔다 저저로 갔다가 구경하고 가가지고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지. 답답하고 힘든 것을 부처님 앞에 다 토해내는 거예요. 목이 째져라고 기도하세요. 고성염불 십종공덕이라는 게 있어요. 염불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목에 피가 나와도 좋아요. 똥물이 나와도 좋아. 죽어라고 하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시간이 나서 하는 게 아니고 모든 걸 작파하고 기도만 하는 거예요. 이게 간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을 통해서 내가 비워지게 됩니다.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을 다 끄집어내는 거야. 내 속에 있는. 자, 지금, 지금 끄집어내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때려도 소리가 나, 안 나? 내 속에 있는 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통해 다 끄집어내. 다 끄집어내. 그러면 어때? 속이 비게. 속이 비게 되면 어떻게 되죠? 두드리면 소리가 나잖아. 우리는 온갖 것이 다 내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간절하게 삼천 배를 하든 삼만 배를 하든 십만 배를 하든 철야를 하든 뭘 하든 비워내세요. 이 작업입니다. 기도는 나를 비워내는 작업입니다. 이게 내 안에 있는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담아갈 그릇이 없습니다. 간절이라는 걸 통해서 나를 다 비워내면 텅 비게 되잖아. 이곳에, 이곳에 부처님의 가피를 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절은 친절입니다. 친절. 따라합니다. 친절. 친절 한번 베풀어 볼까요? 옆에 분에게 친절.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시, 시 하세요. 시 웃으세요. 시 웃으면. 자, 따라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과 인사 한번 나누면 십억어치 복이 됩니다. 여러분 절에 십억 시주했어요? 안 했어요? 십억 시주도 안 해가지고 까불고들 있어. 되게 까불었죠? 초하룻날 만 원 갖다 내가지고 되게 까불었죠? 되게 자기가 다 했다고 생각했죠? 십억도 안 해가지고. 자, 지금 만나는 그 사람과 따뜻한 자비의 미소 한번 나누게 되면은 십억어치 복이 된다는 거죠. 반대로 찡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십억을 까먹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십억어치 복을 짓고 있는지 십억을 까먹고 있는지 바라보십시오. 내가 나를 보는 겁니다. 됐나요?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 지금 여러분 지금 날씨가 춥다고 지금 찡그리고 있나요? 웃고 있나요? 진짜예요? <laughs> 웃고 있어요. <laughs> 근데 왜 다 굳어 있어? <laughs> 한번 풀어. 그래도 한번 풀어줘. 한번 풀어줘. <laughs> 한번 풀어줘. 제가, 제가 이거 수염 만지다 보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잘 보이려고 수염 깎고 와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침, 아침 예불 때부터 계속 우리 수련생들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수염을 못 깎고 그냥 이제서야 보이네 이게. 말 깔 그래. 그래. 자, 친절. 친절.
친절은 복을 짓는 마음이 되겠죠. 돈 없어도, 돈 없어도 지을 수 있는 게 바로 친절이죠. 어느 부처님 계실 때 어느 청년이, 가난한 청년이 부처님이 너무 삐까반짝 막 지나가니까 제자들이 많이 따라오니까 너무 부러운 거야. 부처님, 저는 왜 이리 가난해요? 라고 물으니 부처님께서 너는 복을 짓지 않아서 그렇다. 부처님, 저는 너무 가난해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끼니도 없어요. 어떻게 복을 짓나요? 저는 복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렇지 않다. 복을 꼭 재물만 가져야 짓는 건 아니다. 재물이 있으면 재물로 복을 짓는 게 사바세계의 복이지만 재물이 없다면 일곱 가지로 복을 지을 수 있느니라 하면서 무재칠시를 드려요. 무재칠시. 그 첫 번째가 바로 첫 번째가 화안시야. 화안시. 따뜻하고 온화한 미소로 맞이한다는 거지. 다시 한번 십억, 십억 하세요. 십억 생각하, 십억 생각하면서 도반들 얼굴 보고 십억 하세요. 이게 십억이 되는 거야. 십억. 됐죠? 자, 목소리. 목소리 한번, 어, 어, 어. 목소리 가다듬고, 목소리 가다듬고, 우리 도반님들 쳐다보면서 한번 오늘따라 유난히 멋있는 데가 있어. 헤어스타일이나 또 모, 머플러나 또 뭐 눈 화장이나 멋있는 데가 있어. 한 군데, 한 군데. 아, 오늘 보살님 헤어스타일 죽인데 한번 해보세요. 살아, 살아있네. <laughs> 자, 지금 만나는 사람을 따뜻한 말로, 부드러운 말로 칭찬해주면은 백억어치 복이 되고,
못하고 끝나죠.
네 머리 폭탄 맞았냐?
아니요.
어디서 어울리지 않게 그게 뭐냐?
조심하시라고.
야, 차라리 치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 백억을 까먹게 된다는 거죠. 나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복을 지을 것인지, 복을 까먹을 것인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온 게 자리를 양보해 주는 거예요. 지금 추워가지고 지금 어, 저기 저 난로가 두 개가 피워져 있는데, 자, 난로 앞에 앉은 분은 어, 앞에 앉은 분 중에서 어, 연세가 많은 되신 분 손잡고 가세요. 손잡고 가서 거기서 앉혀드리세요. 얼른. 지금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내일이면 늦어. 지금 한번 해보세요. 보살님 이리 오세요 라고 자리를 양보해 주는 거예요. 가서 자기만 비워주는 게 아니고 양보 직접 해줘. 손을 잡고 가서 보살님 이리 오세요. 여기 딱 자리 양보해 주는 거. 이게 기도라는 거야. 목이 아프게 염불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내 자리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배려해 준다.
내일 오늘
이게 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시험을
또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는 행위. 또 잠자리를, 그때는 옛날이다 보니까 막 숙소들이 많지 않았나 봐요.
그냥
그 당시 때는. 지금은 뭐 여관도 있고 호텔도 있고 많이 있지만 그때는 그렇지 않았나 봐. 그러니까 어, 나그네에게 잠자리를 제공해 주는 것, 물 한 잔 먹게 해주는 것 등등이 돈 없어도 할 수 있는 어, 복을 짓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친절이라는 거죠. 친절. 자, 주지스님이 됐다. 가, 가라. 마. 니 절에 안 와도 된다. 치라 마. 오지 마. 그리고 그리고 그 절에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집에다가 절을 만들 거예요. 절을. 절에 다니는 게 쉽지 않잖아. 시간도 많이 걸리죠. 어? 어. 와, 이천억어치 복을 짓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여러분은 집에다가 오늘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이 있어요. 나눠드린 유인물. 자, 미고사가 있어요. 미고사. 미고사. 이걸 갖다 딱 붙여놓으세요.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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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정확합니다.
어, 이걸, 이걸 딱 붙여놓는 거예요.
여기 내 주소 정확합니다.
자, 따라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미고사 주지입니다. 미고사 신도들은 여러분 가족들이야. 여러분 신랑이고 여러분 자식들이 또 여러분 집에 놀러 오는 분들이 다 미고사 신도들이에요. 주지가 여러분 주지로서 집에 오는 사람들을 따뜻하고 포근하게 안아주는 역할 하면 좋겠죠? 세 번째 절 따라합니다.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여러분 집에서 막 목탁 치고 막 향 피우고 기도하지 마세요. 이제 그 집 그만하세요. 집에서 그 쓸데없는 짓 하지 말어. 시끄러워. 옆 사람 방해되고. 그러면서 우리 구업을 짓기 시작한다는 거죠. 업을 짓죠. 이제, 이제 미고사 주지가 되신 여러분들은 세 마디 말만 하세요. 무조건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이 그토록 원했던 행복이라고 하는 게 내 집안에 오기 시작합니다.
정말 절에 다니면서 정월 초하루부터 금오까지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절에 가야 되고 부처님 오신 날 등을 켜야 되고 성지순례를 다녀야 되고 불사에 또 동참해야 되고 참 애들 많이 썼습니다. 행복해졌나요? 행복해서 죽을 정도인가요? 내가 바람대로 되지 않았죠? 이제 여러분 바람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법문들은 이 공덕을 모든 생명에게 회향합니다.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모든 생명들이 평안하소서. 오늘 수행한 이 공덕을 조상님들에게도 회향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극락왕생하소서. 네, 그래요. 마치겠습니다.
연극으로 알고 열심히 기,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야, 일부러. 응? 책 없어. 이거 집에서 사온 거야. 십이월 십팔 일. 이름이?
선혜연입니다. 선혜.
선혜연. 뭐야, 그, 여기다 왜, 그러면 다 해놔라, 그래요. 뭐. <laughs>
감사합니다.
돌아가셨어, 이름이.
아이고 세상에 돌아가셨구나. 뭐 영화에 뭐 뒤 한번 나오신다 했는데.
네, 나올 거예요.
예.
어. 경상도 왔나, 제가 몰라. 성! 성.
예, 얻어서.
어. 오도송이 아니고 오도성. <laughs>